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은 지금 실전투자대회 상위 삼 프로 스티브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이번 시간에 이야기 드릴 종목은, 어, 탑코미디어라는 종목 이겁니다. 여기에도 있고 여기도 있죠. 탑코미디어라는 종목을 보면서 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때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해버리고 큰 상승이 나올지, 이때 보통 거래량이 빵 터지죠. 이렇게. 그리고 나서 나오는 이 조정 구간에서 거래량 줄이면서 이렇게 반등하는, 이렇게 주가가 반등하는 그런 형태의 종목들을 제가 여기 관심 종목에다가 계속 넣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런 종목들을 리뷰해 보면서 이제 과거에 이제 올렸었던 종목들을 지금 한번 보면서 어, 어떤 경향이 있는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이런 거를 함께 살펴보고 우리가 매수하기에 가장 좋은 매수 포인트는 어딘지, 그리고 매도의 포인트는 어딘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 아, 이전 영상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거고요. 그때는 이런 상승이 나오기 전에 이 구간에서 이야기를 드렸으니까 요렇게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 가장 전형적인 상승 추세형 어, 삼오일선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여기에 거래량 터진 흔적을 남겨요. 이렇게 흔적을 남기는 아이들이 어, 왜 이렇게 돌파를 하게 되면 상승 추세를 이어가냐면, 요런 지점, 요런 지점에 특히 이제 거래량이 여기는 좀 적지만 여기 이제 흔적이 많이 들어왔잖아요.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온다는 것은 어, 이렇게 큰 상한가가 몇 번 나올 때 세력이 진입했다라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 세력이 진입했다라는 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뭐, 큰 손들 아니면 물량을 매집하는 세력, 그리고 형님들이죠. 이런 사람들이 어, 이렇게 급하게 이렇게 올리게 되면 어떤 거래를 할 때 그게 표시가 나요. 그게 이제 거래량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거래를 조금이라도 좀 팔기 시작하면 여기 좀 거래가 많이 터졌죠. 요거는 이제 점 상한가로 이렇게 올렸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여기서도 상한가에다가 놓고 그냥 팔아치운 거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이제 제가 좀 상한가 중에서도 점 상한가 나온 종목을 잘 안 하는 이유가 여기 한번 걸릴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 반등이 이렇게 나왔으니 망정이지 이게 안 나오고 이렇게 가는 것도 있거든요. 다만 우리가 중요한 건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게 되고 그런 거래량 터진 지점을 뚫고 올라가게 되면 비로소 이제 안전한 자리, 그러니까 제 이제 여기 일 차 상승이면 여기 이제 이 차 상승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중에서도 가장 안전한 자리가 이렇게 고점을 뚫고 올라간 그 자리에서 조정을 하는 그 순간입니다.
삼, 오일선 매매를 하면서 안정적으로 꾸준히 수익을 내는 사람들이 다 이런 꼬리를 잡아요. 이런 꼬리를 잡고 만 천 원이라는 round figure를 잡아서 공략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종목을 내가 자기가 관심 있어 하는 종목들을 이렇게 고를 때도 항상 이런 걸 참고해서 보는 거예요. 큐캐피탈을 한번 볼까요? 이것도 이렇게 보시면 이것도 비슷한 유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거래량 터진 요런 지점들의 흔적을 남기는데 얘들은 얘는 한번 돌파했다가 요 밑에까지 빠진 다음에 다시 올린 그런 케이스죠. 자, 요런 거를 이제 감안을 해야 돼요. 빠질 수도 있구나. 빠지는데 어느 지점에선가 요건 십일선 근방에서 다시 반등을 한 케이스거든요. 그리고 지금 또 조정을 하고 있죠. 거래량도 줄었어요. 그죠? 그럼 이게 어떻게 될 거냐? 저는 이제 거래량 줄고 다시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이유가 여기에 거래량 들어온 요런 지점들, 요런 지점들의 물량을 세력들이 사모았다라고 보는 거죠. 사모았기 때문에 음, 좀 더 높은 가격에서 팔아치우려면 요걸 좀 더 이제 요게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일 차 상승이 나올 때, 어, 팔아치우기 시작합니다. 그때 이제 거래량이 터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세력이 있다면 요걸 받아서 다시 또 올리는 이 차 상승 랠리가 또 나올 수도 있고, 근데 이때 이제 이 테마주들의 특징이 어, 이렇게 테마에 엮이는 거죠. 그러니까 정치 이슈에 엮인다거나 사회적 이슈에 엮여가지고, 어, 이 세력뿐만 아니라 다른 기관이나 아니면 개인들, 슈퍼개미들도 이렇게 들러붙게 돼요. 자, 들러붙은 매물들을 소화해 나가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한번 빵 올린 다음에 천천히 빠지죠. 그리고 빵 또 올리고, 자, 이런 현상이 반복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건 일예로 큐캐피탈을 들었고요. 이게 이제 이걸 우리가 투자해야 된다라는 뭐 이렇게 예시 종목이나 이런 건 아니고 공부를 하기 위한, 학습을 위한 그런 종목들입니다. 지금 다 이야기 드리는 것들은. 어, tj미디어도 직전 영상에서 이야기 드렸듯이 이렇게 흔적을 남겨요. 거래량으로. 그러고 나서 이렇게 돌파를 하게 되면, 어, 지금 현재 지점에 이렇게 보면 거래량이 줄면서 거래량이 조금 나왔어요. 그죠? 조금 더 기다릴 필요가 있는 거죠. 이렇게 거래량이 줄면서 서서히 시간을 가진다는 거죠. 근데 지금 이게 여기서 반등을 할지, 아까 그 종목처럼 좀 전에 봤던 애는 여기가 이제 지지 라인이었는데 이걸 깨고 이렇게 올라간 케이스잖아요. 자, 그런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걸 이렇게 빠르게 깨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급격히 올렸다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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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도나 기울기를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하면서 직전 고점이 여기 있는데 이거를 한참 시간을 두고 한 달, 또는 두 달 이렇게 일, 일, 이 개월 천천히 뺐다가 다시 또 올리는 애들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요게 이제 어, 당일 단타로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이렇게 쫄쫄쫄쫄쫄쫄 빠지면 힘들단 말이죠. 그래서 삼 퍼센트나 오 퍼센트 또는 십 퍼센트 안에서 손절을 넣어야 됩니다. 손절을 놓는 게 마음이 편하죠. 시간적 가치를 얻-, 얻어가는 거니까. 자, 오늘은 이제 요 종목, 이전에 매매했던 탑코미디어라는 종목을 보면서 제가 유튜브에 올리는 많은 종목들이 거의 대부분 유사한 특징과 유사한 현상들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게 기본적으로 요런, 어, 원리에 입각해서 제가 종목을 선정한다라는 걸 설명드린 겁니다. 꾸준히 이제 또 이제 수익을 내려면 자기만의 수익 모델이 있어야 돼요. 요 수익 모델을 여러분들도 만들어 보시는 거죠. 여기는 회사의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 그리고 통계적 분석이 이루어져야 되고요. 어, 기술적으로 기본적으로 좋다 하더라도 통계적으로 분석하면서 확률적으로 내가 과거 자료를 검증해 보지 않고서는 남들이 하는 걸 믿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작업을 해보는 게 아주 좋은 방법인데, 이 통계적 분석을 하려면 얼마라는 가격에 매수를 했고 얼마라는 가격에 매도를 했다라는 걸 기록을 해서 엑셀로 관리를 해보세요. 이렇게 통계적으로 관리를 하다 보면 어, 시간이라는 변수가 또 작용해요. 이렇게 바로 오르는 경우도 있지만 이게, 이게 이제 한참 이렇게 뺐다가 이렇게 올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시간이라는 변수도 통계적, 어, 확률을 낼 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여러분으로 매매할 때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오늘은 이제 과거 제가 찾아오는 종목들의 공통점, 그리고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매매할 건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한번 요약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어, 다음 주 한 주도 수익 나는 한 주 되십시오.